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사백삼십팔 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죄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온전히 사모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에 있어서 성령의 인도함 가운데 있게 하시고 오늘도 하늘 아버지께서 주시는 평강과 기쁨을 누리는 복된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와 간구에 응답하시며 하나님의 크신 은혜의 일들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실 때가 점점 가까우면서 제자들에게 십자가에서의 수난 예고를 자주 언급하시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이 십자가에 당신께서 수난 받으신 이후에 당신의 제자들이 당황하여 어려움을 겪지 않게 하도록 믿음으로 대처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주님의 십자가 수난 예고를 들은 자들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본문 이십삼 절 하반절을 보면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의 마음을 좀 자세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일단은 수난 예고를 들을 때의 제자들의 마음은 슬펐을 겁니다. 삼 년 반 이상을 동고동락했던 자신의 스승이 죽는다고 하는데 제자들의 마음이 꽤나 슬픈 것이 당연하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의 낙심도 함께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 제자의 삶을 살게 된 건 어떠한 기대가 있었던 것인데 예수님이 이제 죽고 나면 그 기대가 어찌 될지 이루어지지 못할 것에 대한 어떤 낙심을 가질 수도 있었을 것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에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의 공격을 받아 아무래도 그들에게 잡혀 죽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근데 그들이 자신들도 잡아서 해를 가하지 않을까에 대한 염려를 하게 된 거다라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곰곰이 좀 묵상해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실 것을 말씀하실 때 그냥 십자가에서 죽겠다, 죽을 것이다 라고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십자가에서 다시 살아날 것도 함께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이십삼 절 보세요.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제자들에게 먼저 죽음을 말씀하셨지만 분명히 부활의 승리도 함께 말씀하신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 말씀, 이 수난의 예고를 들은 제자들의 반응은 슬픔, 또 낙심, 두려움이 있을 수 있겠지만 더불어 다시 살아날 것에 대한 어떤 소망도 함께 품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죽음의 예고에 슬프고 두려웠지만 부활의 약속을 듣고 기뻐하였다. 큰 소망이 가득 찼다. 이게 제자들의 당연한 반응이 아닌가요? 여러분, 사람은 웬만하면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죠. 아무런 이득을 얻지 못해도 좋으니 이 상태로 있어도 좋겠다는 그런 본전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논리가, 그 심리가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수난 예고를 들을 때 십자가의 죽음에만 기가 쏠리게 된 이유라는 거죠. 당장 스승이 죽고 죽는다고 하니 슬프고 또 품었던 기대가 무너지니 낙심되고 더군다나 자신들도 잡힐까 봐 두려운 것이지만 그러나 삼 일 만에 다시 살 것에는 마음을 집중하지 못한 겁니다. 예, 스승이 다시 살아나면 뭐 한다는 거죠. 당장 죽는데 말입니다. 당장은 손해를 보니까 그게 먼저 마음이 앞선 거죠. 그 이후에 다시 살아날 것이 자신들의 마음에 들어오지 않는 거죠. 저는 믿음이라는 거, 이번 주에 우리가 믿음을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 믿음이라는 건 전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장 손해를 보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야 하나님의 나라의 그 크신 것들이 기대되고 그것들이 주어질 것을 약속하면서 그 손해를 이겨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은 손해보는 게 당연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란 인생이 십자가에 죽어야 예수님과 함께 살지 않습니까? 그죠? 물론 육체가 죽지는 않죠. 그러나 이 영혼의 자기 사랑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같이 못 박히고 우리 안에 있는 수많은 허물과 제약도 못 박히고, 그죠? 내 자신의 쓸데없고 세상을 쫓는 마음, 옛사람, 옛 삶의 그런 태도와 습관도 못 박히고 그런 것들이 다 버려져 가는 거죠. 그러면서 그 위에 새로운 것들이 나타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게 아까워서, 지금 당장 손해보는 것이 아까워서 그 후에 우리에게 있어 주어질 새로운 삶의 일들을 마음에 들지 못한다면 신앙생활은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예, 성경이 가르치는 믿음은 그래서 본전생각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예, 손해를 두려워하면 지금 이상으로 더 얻을 수가 없다는 거죠. 죽음을 넘을 수 없고 실패를 넘을 수 없고 상처를 넘을 수 없고 불안과 고통을 넘지 못하고 내 가정, 내 자녀, 내 직장, 내 사업, 내 교회의 어려움을 넘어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은 그냥 주어지지 않습니다. 손해를 보면서 또 함께 얻어지는 것이 이게 믿음의 축복이라는 거죠. 그리고 믿음은 함께 얻게 되는, 잃어버릴 수 있지만, 그러니까 내 것이 잃어버려지지만, 그러나 거기에 주어지는, 새롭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승리에 더 큰 초점을 가지는 겁니다. 지금 손해를 보지만 함께 얻어질 것이 더 귀한 것임을 믿고 확신하는 거죠. 그러니까 죽음을 받아들이면 죽음을 이기는 부활의 승리를 얻는 것이고, 실패를 인정하면 다시 일어서는 승리를 경험하는 것이고, 상처를 인정하면 회복되는 복을 얻고, 죄를 버리면 거룩함의 기쁨을 얻게 되는 것이고, 탐욕과 욕심을 버리면 마음에 하나님 나라의 평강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기 나라, 사람의 나라를 버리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복을 가득 얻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과 신앙의 삶은 이런 겁니다. 나를, 내가 사랑하는 이 손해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 그 후에 우리에게 주어질 영원한 생명과 부활의 승리를 약속받고 그것을 얻어가는 게 믿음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손해가 두렵죠? 당장 뭘 잃어버릴까 두렵죠? 당장 무엇을 지금 다 십자가에 못 박는 게 두려울 겁니다. 하지만 그 고비를 넘을 때 우리는 오히려 참된 평안과 기쁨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은 십자가에서 나를 못 박고 그러고 나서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십자가에 자기를 못 박으십시오. 손해를 볼 것 같은 그 염려, 불안조차도 못 박으십시오. 거기서 새로운 은혜와 생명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 믿음은 예수님의 최후 승리를 통해서 새로운 것을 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에 더하여 붙는 게 아니고요. 그 모든 것들이 다 버려지고 완전히 새로운 것이 들어오는 게 믿음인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영적 원리들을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빨리 버려야 됩니다. 빨리 손해봐야 됩니다. 없어진 그 자리에 새로운 것이 채워지는 귀한 은혜의 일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십자가에 죽고 십자가에서 의해서 다시 살아나는 이 귀한 복의 원리를 깨닫게 하시고, 그래서 더더욱 하나님으로 인하여 더욱 새로운 것들을 소망하며 그 생명을 간절히 바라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 안에 이 믿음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그래서 믿음이 자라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온전히 믿음의 귀한 복을 얻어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소서. 환우들을 기억하시고 성도들의 각자의 삶터에 하나님의 영광을 허락하여 주시며 몸된 이 교회가 또 진리의 반석 위에 세워져가는 귀한 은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참된 믿음을 깨달아 당장은 손해볼지라도 영원하고 온전하고 새로운 삶의 복을 얻기를 소망하여 믿음으로 살아가길 주 앞에 고백하며 나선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의 심령 위에 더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